네, 예천 우주 환경 체험관으로 가시면 많은 체험을 하실 수가 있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 입장을 해보겠습니다. 3시 타임이 있다고 하는데요. 2시 타임이 벌써 시작을 했대요. 그래서 1시간을 기다려야 돼서 3층과 옥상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오! 우주 어린이가 됐네? 이야, 네, 황정음 우주 어린이 됐습니다. <laughs> 미치겠다, 귀여워서. 계속 올라가. 정말 옆에도 봐봐. 옆에.
우와.
우와, 멋있지?
네. 와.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어?
네.
진짜, 야, 이거 떨어지면 어떡하지, 얘들아? <laughs> 근데 계속 올라간다.
언제 6층이 되는 거야? 됐다. 됐다.
자, 내려볼까요? 두두두두. 자, 갑니다, 갑니다. 오, 문이 안 열려. 고장났나? 자, 기다려보세요. 오, 열렸다. 자, 여기는 6층, 네, 전망대입니다. 오, 발 내려봐. 오, 무서워.
스카이워크 같아.
발 하나씩만 올려봐.
스카이워크 같아. 스카이워크가 뭔데?
오, 오, 유리.
스카이워크. 아니, 이거 유리인데. 유리.
<laughs>
무서워.
응? 무서워?
어우 씨.
<laughs> 아빠 욕했어. <laughs>
아빠 왜 방금?
무서워서.
무서워.
야, 밖에, 나갈 수 있구나.
어우, 야, 나 못 가겠다.
야, 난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오! 오!
아, 나 뭐가.
오!
뭐야, 밑에 뭐가 있어?
밑에 뭐가 있는데?
저 파란색.
어?
파란색 길이.
오, 야, 진짜 아찔하다, 그치?
네, 우리가 본 거랑 달라요.
한번 볼까? <gasps> 와, 아찔하다, 아찔해!
<laughs>
오, 짬이 또 춤춰봐. <laughs> 네, 정민아 재밌어? 밖을 봐야지, 저 멀리를. <gasps> 우와,
아, 나 못 가겠어.
못 가겠어?
경치를 너무 많이 볼 수 있는데?
경치를 너무 많이 볼 수 있지.
네.
와, 진짜 산하고 하늘하고 이렇게 맞닿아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 야,
경치를 한 번에 다 볼 수 있어.
응, 경치를 한 번에 다 볼 수 있어, 그치? 와.
장민아 무섭지 않아? <laughs> 괜찮은 것 같아? 야, 쫄보 아빠는 나오지도 못하고 있어 저기서. 뭘 하시는 건지. 정음이 막 뛰어갔어. 진짜 높다. 예천 타워가 따로 필요가 없겠구만.
빨리 오세요.
거기 다쳤어요?
어디요?
글로 못 가요? 더 못 가요?
더 갈 수 있고.
아, 갈 수 있어.
아가씨!
정음아! 오! 자, 이제 3층 전시 체험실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3층. 우와! 토끼가 빛난다. 토끼가 살짝 빛난다.
빛나?
네.
응?
토끼, 아, 제가 토끼야?
토끼가 빛나? 여기 뭐야? 오?
진짜 우주인간 느낌.
되게 밝게 촬영된다.
촬영하고 있는 핸드폰은 뭘까요? 갤럭시 S23 울트라. 껄껄껄. 애들 간다. 안에 뭐 있나? 여기 친구도 있네. 친구를 만났어.
할머니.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자기장.
전기장?
음, 전기라는 거야.
전기장이 뭐예요? 전기?
음.
우와, 신기하다. 근데 이거 손에 대는 거 이렇게.
미세전류야, 미세전류. 왜냐면 사람 몸은 미세한 전류가 흘러서 우리 사람도 전도체라 그래.
이거 해볼래요. 아빠 이제 이거 해봐요.
호기심 소녀 황정음. <laughs> 언제공주 황정음.
음!
<laughs>
잠깐만, 이거 봐.
네?
아빠 손 보여? 손 봤어? 손 보여?
네.
이게 뭐라고?
전기?
아빠가 이거 뭐라고 얘기했지?
자기?
자기장? <laughs> 가자 이제.
이거 소리 난다.
소리도 나?
네. 저 가까이 와서 들어보세요.
가까이 와서? 전기 흐르는 소리 난다, 그치?
여기는 소리가 뭐가 날까요? 다른 소리가 난다, 이거는. 갑시다, 이제.
네, 갑시다 이제.
정음아, 이게 무슨 블록이었어, 근데?
이렇게 하면 이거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3층까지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 응. 아, 쌓아야 되는 거야?
근데 약간 움직이는 것 같아.
<laughs> 움직이는 거야, 정음아?
네, 일로 와서 봐봐요.
볼까?
여기 아직 놓지 않았어요.
음,
이건 이렇게 되죠? 이렇게 살짝 움직이는 거 방금 봤죠?
음, 음.
그러면 여기 한 개 더 쌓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응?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땅 갑시다.
<laughs> 어, 어두워. 응? 이거 쓰는 용도가 뭐야, 여보? 그걸로 뭘 해야 돼? 얘 지금 헤매고 있는데 뭘 해야 될지 몰라서?
그럼 벽에 비춰보는 거지.
아, 그냥 비추기만 하는, 아닌 것 같은데? 그 용도가 그거라고?
가르쳐봐.
우주복 입었다, 그치? 달에 갔어, 달에. 달에 가 있나 봐. 색깔 자꾸 변한다. 오! 약간 토끼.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어?
매우 반짝이는 코딱지.
응.
다시 해볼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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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왔다.
오, 나왔다, 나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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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훈민정음 적혀있는 천칭자리가 나왔습니다. 우. 우주선의 문이 열립니다. 숑숑. <laughs> 4층. 빨리 타세요.
아빠는요? 보고 있어.
아, 여기는 4층. 네, 4D 영상실 되겠습니다.
이게 뭐야?
음?
레고 스타워즈. 아니야, 레고 아니야.
이게 뭐야?
스타워즈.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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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딴, 따단.
팅팅팅팅티딩 팅티딩. 아빠라 이상해. 게임할 때 나오는 소리잖아. 일단 영화가 이거 도마매. 여기 이거 도마매. 여기 여러분 이거 도마매. 3시에 시작한다면서요? 도마매야, 도마매. 이거 도마매.
들어가지 마.
아, 들어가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 봐.
난 중간에 앉아야겠다.
그렇게.
난 여기. 아빠.
아빠, 아빠.
너무 떨려.
어디 앉을 거야?
위가 더 잘 보이지 아닌가? 밑에가 더 잘 보일 것 같아.
너무 가까워서 어지러울 것 같아요. 뒤에 앉는 게 좋지 않을까?
쉽다야.
너무 커 보일 것 같은데?
쉽다야.
알았어. 앞에 앉자.
제 마음대로 할 거예요.
목 아플걸.
에?
목 아플걸. 오!
이.
아, 깜짝이야.
아, 아. 이건 별로 안 놀랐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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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깜짝이야.
대박 느려. 우리 그 다음 어디 가요? 이거랑?
또 뒤로 쭉 밀리는 것처럼 느껴지실 거예요. 그때 팔이나 다리를 천천히 움직여 보면서 나의 팔다리가 진짜 무거워지는가 한번 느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돌아가는 장치다 보니까 어지러움증이 동반이 될 수도 있어서 가급적이면 머리로 움직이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으니까요.
근데 이제 꼭 같이 타야 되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 말이에요.
나 못 타, 나 못 타.
어지러워, 멀미나. 엄마도 한번 다 깨요.
멀미 났어? 어이구, 어이구, 정민아, 괜찮아?
어지러워.
어지러웠어?
무거워지는 거 느껴봤어요?
동영상 어떻게?
무거워지는 거 느껴봤어?
네, 근데 어떻게 무거워진 거예요?
응. 이건 엄마도 같이 타봤어야 한다.
왜?
이건 어디로 죽는 줄 알았어.
어지러워 죽는 줄 알았어?